그럼 이제 눈에 자극이 되실 수는 있는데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화장솜을 거치해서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시술 끝나면 인공 눈물로 좀 세척을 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눈이 예민해질 수 있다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다시 눈 한번 뜨시고 제 손 보시고 네, 찍으세요. 조금 꺾고, 네, 다시 감았다가 얘는 꼬리 라인을 살짝 위축으로 올린 케이스고요. 얘는 눈초리를 따라서 아주 자연스럽게 눈매에 맞춰서 진행을 한 건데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이거.
여기는 골격이 있고 얘는 눈 안구가 있거든요. 꼬리 같은 경우는 골격에 얹어 주셔야 돼요. 골격에.
음,
여기를 이쪽 두 번째 쪽으로 살짝 지그시 눌러주세요.
음.
가장 아랫단은 조금 선명해도 돼요. 대신 위에는 조금 뿌려줘야 되거든요.
안 말리면 그냥.
음, 가볍게. 그리고 항상 눈을 떴을 때 저는 요 끝나는 지점을 체크하고 이 삼각존을 채워서 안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끝 지점에서 안으로 당겨서 해주시면 훨씬 더 실패하지 않겠죠.
음,
어떤 분들은 아, 요런 케이스는 꼬리 안 빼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케이스긴 한데 뺐을 때 훨씬 더 눈이 트여 보이거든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깜빡깜빡. 눈곱 끼는 데 있죠? 거기는 항상 점액이랑 색소가 있어서 안쪽에 한 번만 싹 닦아주시면 이런 눈곱 같은 애들이 나와요. 요거까지 해주셔야지 조금 개운하시거든요.
음, 맞아.
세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쓱 안 하셔도 돼요. 살짝 문질? 응. 손톱 얹이고 손톱 끝으로 뒤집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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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로 가주셔야 돼요.
음,
음, 됐고, 자, 확인할 때는요, 천장을 바라보세요.
음,
하면 양쪽 밸런스가 나와요.
음,
음, 다시 천장. 오케이, 지금 좋습니다. 이제 들어갈게요. 안구 위에다가 스킨을 얹어서 밀착 쫙 당기는 거는 나쁜 버릇이니까 이 동그란 안구에 얘가 얹어 놓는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손가락을 여기 좀 얹어 보실래요? 느낌을 좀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각질을 더럭더럭더럭더럭더럭더럭 더럭더럭더럭더럭더럭.
음,
근데 정확하게 뚫는 게 느껴지죠?
네.
음. 얘를 밑으로 내리고 얘는 여기 눌러주시고 조금 더 짧게. 음. Handpiece 무게를 조금 실어줘야 돼요.
음,
이 진, 진동 느껴져요?
음,
얹어져 있을 때 진동? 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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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오, 이건 너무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 Good good.
원장님은 아이라인 얼마?
이십오만 원.
우와! 진짜요?
<laughs>
어, 딴 데는 오만 원짜리도 있더라고. 그래서 아, 요즘은 아이라인이 좀 쉬워서 좀 싸게 받나?
와우. 음.
약간 이 생각 들었는데 영광이죠.
음, 영광입니다.
데모를 받아봐라 하고 하는 게 느껴봐야 잘 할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아, 이렇게 했을 때는 텐션 이만큼 당기시고 니들 이만큼 들어가고 어, 요럴 때는 요런 느낌이 나네.
느낌.
아, 고객님한테 요럴 때는 요렇게 대화를 해야겠다.
음, 음, 맞아, 맞아요.
이런 것들을 경험치를 잘 갖고 있어야 되니까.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각질량 또는 주름에 따라서 착색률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나 받았던 분들은 더 착색률이 좋으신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오늘 제가 백 퍼센트를 넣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색상이 발현되실 거고요. 거기서 리터치를 받으시면 색소 주입률이 올라가실 거예요. 모서리를 써서, 네. 면을 쓰는 게 아니라 모서리 써야 짱 진하게 나와요. 그죠? 네. 자, 입술의 구각, 그러니까 잇몸과 그 치아 있죠? 거기에 이렇게 얹는 거예요, 텐션을. 테두리는 정말 잘 남는 구간이라서 원터치 한 번씩 편도로 그러면은 이렇게 색깔 들어간 거 보이세요? 텐션이 어떤 거 같아요? 막 당기는 게 아니죠? 그냥 네, 딱 얹어 놓는 정도만 왕복으로. 소리가 고고고고고 딱 걸리는 소리 나요?
예.
음. 뭐든지 손에 힘을 빼셔야 되고요. 엠보든 수지든 머신도 똑같아요. 힘이 들어가면요, 오히려 딱지를 많이 생성시켜서 착색이 정확하게 유연하게 안 들어가고요.
예.
손에 힘을 유연성 있게 빼주셔야 돼요. 이 개굴개굴은 진짜 손가락에 힘 다 뺐을 때 나는 소리예요. 자, 주름 있는 데는요, 마지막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세로로 해주셔야 돼요. 네, 또는 사선. 태각률이 이럴 때 많기 때문에 조금 진한 걸 써면 태각이 많더라도 이 색이 더 입혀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예.
이게 이제 손가락이 머신이라고 할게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짜 요 마디만 딱 잡고 힘을 빼서 살랑살랑살랑살랑 거려야 되는데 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음.
오히려 색이 안 들어가요. 이, 이런, 이런 살랑살랑살랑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 이제 그거 주의해서 한번 해볼게요.
예.
음, 조금 더 밀착 꽂혀야 돼, 각질에. 오, good. 좋아요. 뭐가 문제냐면 손 동작을 좀 바꿔볼게요.
예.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내리셨는데 조금만 위에서 해볼게요.
예.
이유는 handpiece 무게가 어느 정도 좀 얹어져야 돼요, 입술층에. 다시 해볼게요. 착착착.
그쵸, 이거죠?
음, 예, 선생님.
어, 느낌 다르지 않아요, 지금?
지금 훨씬 다릅니다.
따라락 따라락 하죠, 이제?
예.
자, 색소 흡입하고 느낌 왔어요.
예.
자, 이렇게 살랑살랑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했어요.
예. 아.
자, 그래서 힘을 빼주셔야지 이 살랑살랑이 돼요. 삼, 사 번의 유연성이 있어 주셔야 돼요. 구각을 한번 살짝 체크해 주세요. 지금 입술 라인이 딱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예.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데모를 했는데요. 이번 기수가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다들 화기애애하고 힘을 돋궈주면서 수업을 했던 반인데 어, 마지막 이제 입술 데모로 저희가 데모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어서는 사후 관리를 이제 해드릴 거고, 저희가 반반스텝이라는 온라인 영상 플랫폼으로 오프라인 수업을 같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온라인 영상 플랫폼으로 또 세미나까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게 곧 저희 민낯뷰티의 정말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럼 저희 이제 다음에 이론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사랑해요.